친구들 안녕? 오늘 시골집에 왔는데 봐봐. 지금 시골집 여기 밖에인데 안에는 지금 시골집에 사람 있어서 지금 시골집 여기 뒤쪽인데 여기에 또 문이 있더라. 친구들. 여기 문을 들어가면 거기거든. 그럼 옥상으로 올라가 볼게. 친구들 잠깐만. 이게 다 옥상의 풍경이야. 친구들 그러면은 헐! 어떤 소리 나는데 친구들? 여기 반대편 얘네도 보여줄게 친구들. 봐봐. 여기 봐봐. 반대쪽에는 이렇게 다 파져 있어. 이게 뭔지 나도 모르겠어. 여기 저번에 뭔가 심어져 있었는데 아 저기 봐봐. 어떤 한옥 같은 집도 있고. 아 그리고 우리 다시 가보자. 가보자고 친구들. 하. 여기를 가면은 다시 1층 나올 건데 열어놨네. 다시 가보자. 꽤 가봤는데 여기 있지? 이 귀신 나올 것 같은 이 집 있잖아. 이 집 우리 아빠가 저번에 살았던 집이래. 내가 여기 사이를 보여줄게. 여기가 우리 아빠 살았던 집인데 여기가 이제 낡아서 창고가 됐나봐. 문도 잠고 있어서 못 열어. 아 친구들, 여기 오래된 선풍기도 있고. 그럼 다음에 만나.